부모 되기 생각을 담다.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참다운 부모를 꿈꾸는 독자들을 위한 지침서로 고려대학교의 부모되기 교육 강의를 진행해온 정순화 교수의 저서입니다. 전공자뿐 아니라 예비 부모와 부모들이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아 성찰이 필요한 부모와 자녀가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상황별 지침을 체계적으로 담았습니다. 참된 부모 역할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양육 과정에서 제기되는 다양한 문제와 유형들도 제시합니다. 좋은 부모의 역할을 끝없이 고민하지만 반복되는 갈등 상황에 놓인 독자들에게 현실적인 방안을 선사하는 책입니다.